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검사의 차크람, 그러니까 디엘씨에서 신규 출시된 역수검 종류 중에 하나를 얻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색단성 무기입니다. 그래서 변질, 뭐 기름 두르는 거, 인챈트 두르는 거 안 돼요. 최소 능력치가 근력 구, 기량 이십이입니다. 기량을 많이 타요. 풀강시 기량이 비거든요. 그래서 기량을 우선적으로 찍어주는 무기인데, 이거를 어디서 얻냐면은 여기가 지금 스타팅 위치거든요. 묘지평원 디엘씨 스타팅 지역입니다. 여기서 저기 보시면은 이제 매달려 있는 애 있죠? 탬버린 춤추는 애. 쟤 잡으면 줍니다. 무조건 확정 드랍은 아니고 잡다 보면은 랜덤 드랍 돼요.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 해볼 건데, 일단은 약공 이렇게 나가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강공, 강공은 전진하면서, 그리고 차징으로 하면은 한 번은 전진이고 이 타 때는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려 깎네요. 그리고 전에는 재앙의 춤이에요. 한 번 눌렀을 때 이렇게 발동이 되고요. 여기서 끝날 때 전에를 한 번 더 누르면은 하나가 더 나갑니다. 이렇게 발차기로 찍는 게 나가요. 이거 한번 테스트해보러 가겠습니다. 과연 같은 애한테 먹힐지 모르겠네요. 안 먹힙니다. 이게 타스는 되게 좋거든요. 타스는 정말 좋은데 같이 움직이는 애한테는 별로 안 좋긴 해요. 얘보다는 좀 가만히 있는 애 있죠. 충자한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뭐 이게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냥 소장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좋거든요. 역, 그냥 역수검 예리 변질하고 이렇게 혈염을 누르잖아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괜찮네요. 그냥 역수검 쓰세요, 여러분들. 그냥 소장용 무기가 뭐가 있다는 거, 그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